안녕하세요. 앤트맨의 주식채널입니다. 네, 오늘 저는 일양약품 종목 매도해가지고 6.68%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누적 수익률 110만원 정도 벌고 있고요. 오늘 일양약품 매수를 해가지고 좋은 수익 볼 수 있었습니다. 매입가 40,200원에 매수해서 매도 43,000원에 전략매도 처리하였습니다. 일양약품이라는 종목 매매 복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양약품은 제가 이날 이제 4월 21일 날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리뷰 영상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종목 분석 영상 한번 올려드렸는데 그 다음 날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내려왔을 때 제가 40,200원짜리에서 어저께 매수를 했고요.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하루 정도 보유하면서 대략 한 6.7% 정도 단기적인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워낙 소액으로 좀 들어가서요. 100만원 정도 들어갔는데 큰 금액을 먹지는 못했어요. 항상 주식이라는 것이 비중을 크게 담그면 또 안 올라가고 또 소액으로 담그면 자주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투자자분들께서 비중 조절을 좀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양약품은 이렇게 어제도 소개를 드렸지만 주가가 굉장히 강한 상승으로 올랐죠. 코로나 이슈 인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고 그동안 주가가 이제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많이 하락을 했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임상 결과성이 조금 안 좋다라는 뉴스도 나면서 이제 시가에서 마이너스 24%도 쏘고 이렇게 많이 하락을 했는데, 어제 종근당에서 이제 의약품 판매 중지 이런 부분 때문에 반사이익을 볼 수도 있겠다 이런 뉴스가 좀 났었고, 일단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한번 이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돈을 믿은 거죠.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돈을 믿었고요. 주가가 반등이 분명히 나올 것이라고 확신을 했고, 다행히도 빨리 반등이 나와가지고 오늘 전략 매도 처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분봉상에서 타점을 보시면은 조금 더 매매 타점이 명확하게 좀 보일 수가 있는데, 보시면 21일 날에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쭉 상승을 하고 나서 한 번 더 떨어집니다. 떨어졌을 때 이제 여기 종가 관리하기 직전에 이런 자리에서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한번 매물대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좀 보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내려오서 밑꼬리를 달고서 종가 관리를 하는 이런 종가 관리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시가에 요지대를 한번 이탈을 했다가 여기서 이제 한번 강하게 양봉이 한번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이 양봉이 강하게 나온 것을 분봉상에서 보고 나서 양봉 이후에 바로 매수에 들어갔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양봉이 나왔다는 것은 누군가의 돈이 개입이 되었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종가 관리를 하면서 누군가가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이렇게 양봉상에서 돈을 많이 썼을 것이라 생각했고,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 돈을 쓴 만큼 또 이제 물량을 떠넘기고 나올 때는 한 번쯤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장 분봉상에서 양봉이 나오는 것을 확인한 후에 이렇게 이제 매수가 들어갔고요. 오늘 뭐 굉장히 빠르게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뭐 오늘 꼭대기 부분은 한 44,000원 정도가 정확한 뭐 꼭대기 매도 라인으로 봤을 텐데 제가 이제 완전 꼭대기까지 기다리지 못했고 43,000원에 적당한 수익을 먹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식 투자라는 것이 항상 욕심을 내면은 수익을 다 토해내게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장 초반에 크게 급등했다가 이후에 한 번 더 반등하지 않고 쭉 빠졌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크게 나올 때, 돈의 매수세가 나올 때 어느 정도 자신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먹고 나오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한 종목 일양약품 매도 처리했는데 제가 영상 보시면서 어쨌든 일양약품 같은 경우는 좀 국내에서 알아주는 그런 제약사고요. 그동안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주가의 상승폭 대비해서 하락폭이 굉장히 좀 컸기 때문에 이후에 이런 지점에서 뭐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저점을 잡지 않더라도 적당한 자리에서 잡았다라고 하면 충분히 반등이 나오고 모두 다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양약품 오늘 좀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익률로 본다고 하면은 대략 한 6% 넘게 수익을 받기 때문에 이 정도로 저는 만족하고 오늘 하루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제 이번 주도 끝났고 다음 주 뭐 5거래일 정도 지나면은 4월달도 마감인데요. 그래도 손실 없이 꾸준하게 수익을 벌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매수, 매도 타점에 도움이 되셨다면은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